원리합계는 학교마다 호불호가 있어요. 그래서 학교 수업 때 잘 들어놔야 돼. 학교 선생님이 야 이거 해야 돼. 막 그래서 하루 한 1시간 수업이면 반 정도 이걸 하려 한다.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근데 그냥 이런 게 있어 하고 넘기면 뭐 어떤 학교는 작년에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는 원리합계 안 날 거야 이렇게 하는 학교도 있어요. 근데 이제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 나중에 그 수능 문제나 모의고사 형태에서 원리합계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원리합계 계산하는 방법을 가져다가 다른 데다 써먹는 게 나와요. 그래서 그거는 무슨 얘기인지는 좀 알아야 됩니다. 가끔 원리합계 방식으로 이렇게 나온 거가 있어요. 기억해야 됩니다. 자, 원리합계가 뭐냐면 지금이야 요새야 뭐 다 인터넷 뱅킹하고 눈에 자기 이름으로 된 통장 있어요? 있겠지, 그지? 통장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 은행에다 돈을 맡기잖아요. 예금을 한다고 치면 내가 집어넣은 원금이라는 게 있고요. 그거에 따른 이자가 붙어요. 그죠? 그래서 얘네 둘을 합친 첫 글자 원금 이자의 합계라는 뜻입니다. 원리합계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얼마를 넣어놨어. 그래서 처음에는 예금을 할 거예요. 예금은 뭐냐면 일단 내가 돈이 이만큼 있는데 그걸 은행에다 넣어놨어. 뭐 빼거나 건드리지 않을 거야. 그 다음에 이자가 붙겠죠. 그럼 몇 년 뒤 아니면 몇 달 뒤에 이게 얼마가 되어 있을까? 라고 하는 그 합계를 계산하는 거예요. 근데 이 합계를 계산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단리법이라는 게 있고요. 하나는 복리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간단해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단어를 좀 쓸 건데 우리가 이 원금을 맨 처음에 들어가는 돈을 A1이라고 하고요. 이자를 여기서는 연이율로 계산을 할게요. 연이율이라는 건 1년이 지나고 나면 이자가 얼마가 붙을 거야 라고 하는 걸 퍼센테이지로 나타내는 건데 보통 R%라고 하지 않고 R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 100R 퍼센테이지겠죠. 4%면 R이 0.04라는 얘기야. 이해되시죠? 퍼센테이지 헷갈리지 말고. 퍼센테이지 헷갈리는 사람도 꽤 있던데 헷갈리지 말고. 됐죠? 예를 들어줄게. 이런 거야. 나한테 10,000원이 있어. 얼마 없지? 10,000원을 예금했어요. 근데 R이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듯이 0.04야. 4%, 4%. 괜찮죠? 퍼센테이지로 4%. 그러면 지금 단리로 할 거야. 그러면 얘가 1년이 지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10,000원이 있었다. 그리고 그 금액에 이자를 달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0,400원이 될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친구들끼리 돈을 빌렸어.
근데 이걸 복리로 계산한다고 말이 안 되지. 야, 한 달에 얼마씩 줘, 이자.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끝난 거야. 내가 나한테 10,000원을 빌려줄 테니까 한 달에 400원씩 내놔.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끝내는 거예요. 한 달에 갚을 때까지 400원 주면 돼, 그냥. 이렇게. 이게 약간 단리예요. 그럼 그 다음에는 뭐냐면, 야, 내가 10,400원 있단 말이야. 그래도 나는 똑같은 금액을 줘, 이렇게. 그 다음은 내가 얼마가 되냐면, 10,800원 있었어. 그쵸? 그 다음에 똑같이 이자를 줘, 이렇게. 그래서 같은 이자를 한 번에 계속 주는 겁니다. 이건 뭐랑 같냐면, 등차랑 같습니다. 등차 수열과 같습니다. 맞잖아. 400원도 하고 400원도 하고 400원도 하고 400원도 하고 400원씩 계속 늘어나는 거니까, 이렇게. 근데 이건 현실적으로 쓰이는 방법지 않다고 얘기했어요. 뭐 친구들 간에 돈거래를 하거나 약간 이럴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야. 잘 봐. 맨 처음에가 A였단 말이야. 그러면 A에다가 AR을 더해. 그 다음에 A에다가 두 개의 AR을 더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점점점. 그래서 여기는 합이, 원리 합계가 이렇게 된 거야. A의 NAR이라고 해서 요거를 A의 1 플러스 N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이에요. N에 대한 1차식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쓸 일이 없어요. 문제도 잘 나오지도 않고요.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쓰는 녀석은 이 녀석입니다. 복리. 그럼 이거 이제 바꿀게. 여기까지 똑같아요. 여기까지. 야, 말이 안 되지. 내가 10,400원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10,400원에 대한 이자를 내놔. 이런 거예요. 그럼 얼마가 되는 거냐면 10,816원이 되는 거야. 야, 그럼 그 다음 달에도 10,816원에 대한 이자를 내놔. 이렇게 되는 계산이 거예요. 그러니까 이자에도 이자를 더 붙여줘. 이런 얘기죠. 될까요? 이건 써볼게. 여기 복리법. 봐. 내가 맨 처음에 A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A에다가 AR을 붙였다고. 맞죠? 그래서 여기가 A로 묶으면 1 플러스 R이야. 이렇게. 그럼 내가 A에 1 플러스 R이 있었잖아. 그럼 그거에 이자를 붙여줘. 이렇게. 이런 얘기야. 그럼 얘가 뭐냐면 A에 1 플러스 R의 제곱이 되죠. 이렇게. 맞나요? 그럼 내가 이만큼이 있잖아. 나한테. 또 그거에 대한 이자를 내놔. 그러니까 얘는 A에 1 플러스 R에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원금에 이자가 n번씩 붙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뭐예요? 네, 등비예요. 등비수열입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쓰는 건 이겁니다. 됐죠?
자, 이건 예금이고, 근데 저 방법을 쓴다라는 걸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나중에는 얘들에게 딱 설명하고 야 외워! 이랬다고. 근데 지금은 아니야. 이게 왜 복리고 왜 저렇게 계산하는지를 알아야 돼. 이건 니네가 지수 계산할 때 많이 했던 거야. 지수할 때. 몇 퍼센트 증가하고 몇 퍼센트 증가하고 몇 퍼센트 증가하고 했던 거 있잖아. 그럼 나중에 저게 뭘로 또 나오겠니? 로그 계산으로 또 나와. 자, 이번엔 뭘 할 거냐면 잘 들어주세요. 적금을 할 거예요. 적금. 적금이라는 단어는 알아요? <laughs> 뭐 적금 붓고 있는 사람이 아마 지금 많지 않을 거야. 예전 같으면 내가 야 집에 가서 엄마한테 적금 통장 한번 <laughs> 보여달라고 그래. 그래서 이렇게 딱 펼치면 요새 누가 통장을 갖고 다니냐? 다 핸드폰으로 하지. 핸드폰도요. 적금 내역이라고 딱 하면 이렇게 언제 언제 넣었다라고 하고 이게 다 그것도 계산이 돼. 그러니까 처음에 적금을 불 때도 원래 은행 가서 적금을 들게 하면 통장 가져가고 금액 가져가서 매달마다 얼마씩 적금을 붓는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선생님 어렸을 때만 해도 나 그런 심부름 되게 많이 갔었어, 은행에. 아버지가 적금 붓고 가라고 하면 들고 가서 적금 붓고 오고 이랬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자동이체 신청해놓고 인터넷으로 뱅킹 해놓고 적금을 부었어. 그럼 적금을 딱 일단 시작할 때 이율이 몇 퍼센트인지 다 뜨고 해서 내가 탈 때 얼마를 탈 수 있는지까지 다 계산이 돼서 나온다고. 그게 이 방법이에요. 지금 우리가 하는 방법. 아시겠죠? 잘 기억을 해 주세요. 여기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연으로 갈게요. 여기도 연이율로 했잖아. 아까 선생님이 한 건 뭐냐면 1년이 지나고 1년이 지난 거야. 근데 연이율이 주어지면요, 그걸 나중에 12등분해서 매월로 계산하기도 해요. 상관은 없어요. 근데 보통 처음에 할 때는 연이율로 계산합니다. 똑같은 거예요. 자, 적금인데 매년 A1씩 N번, N년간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연이율은 역시 R. 이렇게요. 그리고 딱 N년이 끝나는 시기에 만기라고 해서 그때 돼서의 남은 모든 금액을 나한테 주는 거예요. 적금을 탄다고 하죠. 얼마를 탔다. 이렇게. 됐죠? 근데 여기 두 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기수불이라는 게 있고, 말이 좀 어렵지. 기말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개를 배우는 이유는 좀 이따 설명해 줄게요. 뭐가 다르냐면 적금을 넣는 시기가 달라요. 얘는 매년 초에 넣고요. 얘는 매년 말에 넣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될까요? 그러니까 연으로 따지면 이런 거야. 얘는 1월 1일에 넣어. 이렇게. 얘는 12월 31일에 넣어. 이렇게. 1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괜찮아요? 자, 계산할게요. 기수불부터 합시다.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왜 또 풀어줬어?
이렇게 기간을 한번 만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점점점점, 이렇게. 자, 이게 올해 1년짜리예요. 알겠죠? 그럼 내가 요쯤에다가 A를 넣어요. 이렇게. 1월 1일, 내년 초에 A1을 넣었어요. 그럼 저기서 얘도 뭘로 계산하는 거냐면 내가 얘기했다? 여기서 이제 이걸로 계산하는 거야. 정신 차리고 들어. 나중에 이게 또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기 때문에 쉽진 않아요. 어차피 또 공식을 또 외워야 되긴 하고요. 자, 그럼 얘가 그 다음 해에 1월 1일 때쯤 되면 이자가 이렇게 붙었겠죠. 복리로 이렇게. 맞아요? 여기까지는 예금이란 말이야. 근데 내가 이때 가서 또 A 금액을 넣는다고. 이게 적금이야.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돈을 또 넣는다고. 그 다음에 또 넣을 거야, 내년에 가면. 그럼 봐. 그 다음 해로 넘어갔어. 응? 그러니까 이게 1년 뒤, 1년 후, 2년 후, 3년 후 해서 n-1년 후, n년 후 이때 되면 무조건 만기. 무조건 탄다고 이때. 딱 되면. 끝나면. 되셨죠? 집중해. 중요한 얘기니까. 그럼 얘가 또 이때쯤 되면 이자가 이렇게 붙었을 거고 작년에 넣은 돈이 이렇게 이자가 붙었겠지. 이렇게. 맞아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또 내가 A를 넣을 거라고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이렇게. 됐나요? 그럼 얘가 요때쯤 되면 요 마지막 해에 되면 자, 위에 붙어있는 거랑 지수가 똑같잖아. 여기에 A에 1 플러스 R에 n-1이 있을 거고 걔가 만기가 되면 딱 이자가 끝나서 요만큼의 n제곱이 붙었겠죠. 이렇게. 맞아요? 1년이 딱 지났으니까. 그럼 여기 있던 애도 이자가 붙었을 거고 걔가 한 번 덜 붙었겠지? 그래서 얘가 이자가 이렇게 붙었겠다. 근데 얘도 마찬가지. 계속 붙을 거고 그 다음에 중간에도 계속 A를 넣을 거란 말이야. 그런 다음에 요 라인에 맨 마지막에 A를 넣겠지. 요게 마지막 n번째. 왜? 1년 초, 2년 초, n년 초에 마지막으로 넣어야 n번을 다 넣는 거니까. 그럼 질문이 있어. 얘 이자 줘야 돼, 안 줘야 돼? 줘야지. 1년이 지났으니까. 이렇게. 그럼 여기 있는 돈이 다 내 돈이 되는 거죠. 이게 기수불이에요. 이게 보통 적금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럼 얘네를 한번 해볼게. 저 합을 우리가 S라고 하는데 잘 봐. 내가 올해 초에 넣었었던 돈부터 맨 처음에 넣은 돈까지 집어넣은 거니까 올해 초에 넣은 거, 작년에 넣은 거 이렇게 해서 다 더하겠지? 이런 식으로. 뭐야? 등비수열의 합이에요. 첫 번째 항이 저 녀석이고 공비가 1 플러스 R이. 그래서 얘가 이거에 요게 되기 때문에 밑에가 R분의 A의 1 플러스 R에 1 플러스 R의 N제곱 빼기 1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괜찮아요? 요게 기수불입니다. 매년 초에 넣었다. 그럼 이제 매년 말에 넣어볼게요. 얘랑의 차이를 잘 봐. 지울 거야. 지울 거야. 매년 12월 31일 날 넣는 거야. 그럼 언제 넣는 거냐면 여기다가 넣을 거라고. 딱 1년 되길 쯤 이렇게. 그럼 얘도 2년 될 즈음 되면 이자가 이렇게 붙었을 거고 내가 요때 또 A를 넣을 거야. 그럼 또 얘가 이자가 붙겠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때쯤에 이만큼의 이자가 붙어 있을 거야. 위에보다 하나 적게. 그럼 얘는 만기가 되면 이렇게 되는 거지. 봐. 1월 1일 날 넣은 거랑 12월 31일 날 넣은 건 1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자가 한 번 덜 붙는 거라고. 그럼 얘는 얘보다 이자를 한 번 덜 붙었을 테니까 요게 됐겠지. 이렇게. 그럼 계속 내가 A를 넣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다가 요때 A를 넣었을 거야. 근데 걔가 이자가 붙었을 거란 말이지. 근데 요게 n번째가 아니야. 1 밑에 2 밑에니까 n-1번째니까 마지막에 A를 넣는 게 또 있어. 그러니까 얘는 넣 다음에 그날 다 바로 빼는 거야. 끝났으니까 해가. 이해돼요? 그럼 이게 다 내 돈. 다 내 돈. 식을 적어볼게. 기말불은 A의 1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의 1 플러스 R의 n-1 형태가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봐. 이자가 얘보다 한 번 더 붙었고 얘는 덜 붙은 거잖아. 차이를 아시겠어요? 그래서 얘는 똑같은데 공비가 1 플러스 R 똑같은데 여기 이자가 한 번 더 붙은 거나 덜 붙은 거의 차이기 때문에 첫 항이 A고요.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요게 기수불이고 요게 기말불이에요. 그럼 이제 책에 나와 있는 게 이거거든요. 근데 잘 봐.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요 과정을 잘 기억하라고 했다, 내가. 왜냐하면 얘들아, 예전 같으면 선생님이 야, 이거 옛날에도 이 원리합계 문제가 시험에 무조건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외워. 단위 외워. 공리 외워. 미수불 기말불 외워. 공식 그냥 그대로 적용하면 다 풀렸다고. 근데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어요. 나온다라고 하면 이 둘을 사용하는 문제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잘 들어봐, 여기에.
변칙이 있어. 여기도 아마 그 문제가 있다. 1411번 같은 건데 잘 봐. 맨 처음에 여기 볼래요? 여기다가 A를 넣었잖아요, 선생님이. 그쵸? 그 다음에 얘가 이자가 이만큼 플러스일 거 아니에요, 다음 해가 되면. 근데 여기다가 처음에 넣은 돈에 연이율이랑 똑같은 금액을 증액해서 돈을 넣어요. 그러니까 첫 달에 넣은 금액은 말고 그거보다 좀 더 많이 넣어. 왜냐면 내가 계속 뭐 달마다 월급이 얼마씩 는다고 생각을 하자고. 여기다가도 내가 1 플러스 R을 곱해서 넣어. 이렇게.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은 이자가 붙어서 가요. 그러니까 여기도 n-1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그 다음에도 늘려, 이렇게. 제곱을 늘려. 그럼 얘도 똑같은 게 나와. 그럼 계속 늘리니까 맨 마지막엔 얘도 이렇게 n-1, n-1 되니까 다 더하면 그냥 이게 n개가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나오게 돼요. 그게 1411번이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먹어야 된다고. 이 표를 알아먹어야 된다고. 다시. 처음에 A 넣었는데 그 다음에는 연이율만큼 내가 불려서 넣을 거고, 그 다음에도 연이율만큼 불려서 넣을 거고, 불려서 넣고, 불려서 넣고, 불려서 넣을 거라고. 그러면 내가 뿌는 이자와 내가 넣는 금액이 이자가 똑같은 금액이 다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형태의 문제도 나와요. 그러니까 공식만 외운다고 끝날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돼요? 무슨 얘기인지. 이 얘기예요, 이 얘기. 이게 어려운 거야. 저게 어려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245페이지 볼까요? 자, 요건 지울게요, 표는 이제. 자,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잘 들어봐. 되게 어려운 걸 하나 할 거예요. 이게 말이 좀 어려워요. 안 그래도 활용 문제가 어려운데 이 원리합계는 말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좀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보세요? 보셔요? 자, 원리합계와 상환이라는 게 있는데 선생님은 이걸 이렇게 씁니다. 대출과 대출 또는 할부 과를 지우자. 이렇게 쓸게요. 자, 선생님이 100만 원짜리 노트북을 사려고 해요. 방법, 나한테 지금 100만 원이 없어. 사면 안 되겠지? <laughs> 근데 써야 돼. 살 거야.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내가 카드가 있네. 카드로 10개월을 긁어. 만약에 무이자면 한 달에 얼마씩 주면 돼? 10만 원씩 주면 돼. 카드에도 갚으면. 그러니까 카드라는 게 뭐냐면, 할부가 뭐냐면, 카드 회사에서 미리 돈을 내주는 거야, 거기다가. 그럼 나는 카드 회사에다가 돈을 10만 원씩 주면 되는 거야. 그럼 무이자니까 똔똔인 거지. 다 같이. 100만 원 받았다? 얘도 100만 원 받았지, 난 100만 원 줬다고. 끝. 이거란 말이야. 근데 그건 계산할 일이 없겠지, 당연히. 또는 내가 친구한테 100만 원을 빌려.
그래서 사. 그럼 내가 얘한테 10달 동안 그냥 10만 원씩 줘. 이자 없어? 미안해. 이렇게 주면 돼. 끝나는 거지. 이러면 이 문제는 안 나와. 그런데 만약에 내가 카드를 긁었는데 무이자가 안 된대. 젠장. 안 된대. 그래서 이자를 내야 돼. 그러면 돈이 시간이 지날수록 불어나잖아. 그건 난 싫어. 왜 내가 이번 달에 10만 원 주고 다음 달에 11만 원 주고 그 다음에 10만 원 주고 이거 너무 싫어. 그래서 걔한테 얘기했어. 카드사에. 야, 네가 전체 이자를 다 계산한 다음에 N빵에서 매 달마다 똑같은 금액을 가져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이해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100만 원을 친구한테 못 빌려서 은행에서 빌렸어. 은행에서 공짜로 빌려주냐? 아니지. 근데 내가 대신에 원금이랑 이자 합쳐서 매달 얼마씩 주면 돼? 라고 하는 걸 은행한테 물어봤어. <laughs> 은행이 10개월이요? 이자가 이만큼인데 그러면 그거를 N등분 해가지고 이만큼씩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거야. 카드회사랑 은행이랑 똑같은 거야. 결국에. 이해했지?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한 달에 얼마씩 주면 돼? 이게 문제인 거야. 아니면 1년에 얼마씩 주면 돼? 이게 문제인 거야. 그걸 이제부터 계산할 거야. 잘 봐. 여기 X라는 애가 있고 내가 Y야. 돈 빌렸다는 을이지 뭐 내가. 그지? 얘가 나한테 이만큼의 A1을 빌려줬어. 난 이 돈을 홀랑 썼어 이미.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은행이거나 또는 카드사야. 이렇게 생각을 해. 됐지? 여기는 개인. 나. 내가 쓴 거야. 자, 그럼 얘 입장은 뭐냐면, 야, 내가 너한테 A1을 줬잖아. 그럼 나는 N년 뒤에 얼마가 있어야 돼? 예금을 한 거랑 똑같은 거야. 내가 너한테 A1을 빌려줬으니까 N년 뒤에 네가 나한테 전부 준 돈의 합이 예금으로 생각해서 그 금액에 이율을 붙여서 N년 동안 넣어놓은 거랑 같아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괜찮아요? 그러니까 쟤는 나한테 A1을 줄여놓고 N년 뒤에 나한테 들어온 전체 돈을 생각했을 때 이 금액이 된다고. 괜찮아? 그런데 나는 얘한테 N년간 A1씩 갚으려고 해. 또는 N월간. 근데 여기 계속 연을 쓰고 있으니까 나중에 그냥 월로 바뀌면 원이율로 계산해서 풀면 돼. 말만 바뀌는 거야. 됐지? 이거 기억해야 된다. 원리가 중요한 거니까. 그럼 생각해봐. N년간 A1씩 얘한테 뭘 넣고 있는 거랑 똑같냐면 적금을 붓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럼 이 금액이랑 이 금액이랑 똔똔이면 쟤도 손해 없고 나도 손해 없는 거잖아.
난 쓸 돈 썼고 내 이자까지 다 준 거니까. 이해했어요? 근데 고민이 되지. 선생님, 기수불 써요? 기말불 써요? 이렇게 얘기되는 거야. 얘가 진짜 현실적인 적금이야. 그렇잖아. 야, 내가 이번 달에 줬다고 그거 이자 안 줄 거야? 그럼 내가 초에 넣게 하고 난 초에 넣으면 되지. 근데 이 기말불을 배우는 이유가 이거라고. 여기에 무조건 기말불이 와야 돼. 봐봐. 오자마자 이자 떼? 돈을 받자마자 이자 때문에 내가 이 돈에 AN이 나한테 없어. 그 다음 달부터 줘야 될 거 아니야. 한 달이 지나고 나서부터 이자를 내야 될 거 아니야. 이해했지? 그러니까 나는 기말불로 줘야지. 그러니까 여기 뭐가 와? 초가 와. 얘네들이 같으면 된다. 나한테 A1을 빌려줬어. N년간이니까 이자를 합쳐서 이 금액을 받으면 돼. 나는 얘한테 A1씩 줬어. 내가 낸 적금이랑 이 돈이랑 같으면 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내가 처음에 너한테 A1 줬잖아. 그럼 너 그걸로 이자를 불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자가 뿐다고요. 내가 준 돈에 대해서. 이해했죠? 그럼 나는 여기서 뭐 구하는 거야? 이거 구하는 거니까. 얼마씩 주면 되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는 넘겨서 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 공식을 외우지 말고 이 얘기를 이해하면 돼. 이게 그 다음에 그 245페이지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이게 이거예요. 거기 보면 원리 합계와 상환이라고 돼 있어. A1을 N년에 걸쳐 상환할 때 이렇게. 이해되실까요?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 비슷한 얘기인데 연금의 현가라는 게 있어. 현가. 현가가 아니라 현가야, 현가. 자, 부모님들 중에 국민연금을 들은 것도 있지만 국민연금은 요새 뭐 거의 뭐 말도 많고 니네가 혹시 관심 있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그건 뭐 거의 버린 돈이랑 <laughs> 마찬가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뭐 지금 적자래 몰라 나도 아무튼. 근데 그거 말고도 퇴직연금이라는 게 있고 사람마다 연금이라는 걸 부어. 그게 뭐야? 내가 나중에 늙어서 돈을 못 벌어. 그럼 어떻게 그때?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벌어놓을 때 적금처럼 뭐 이렇게 부어놓는 거야. 퇴직연금이라는 거야. 그래서 쌓아놨다가 내가 몇 세부터 나 주세요라고 하면 걔네가 정기적으로 나한테 얼마씩 계속 주는 거야, 돈을. 생활비를 주는 거야. 그게 퇴직연금이나 아니면 생활연금이라는 걸 만들어 놓는 거거든. 다 중요한 얘기니까. 그래서 여기 연금회사가 있어. 연금회사. 역시 또 개인 이렇게 있어. 얘가 또 이렇게 하자고. N년간 원래 A1씩 주기로 했어. 이렇게. 괜찮죠? 근데 얘가 지금 내가 다 준 돈을 합쳐서 A1이라는 돈을 굴리고 있어. 얘네가 그냥 주진 않겠지, 저 돈을. 왜? 저 돈을 그냥 갖고 있다 그걸 하나씩 주면 내가 왜 쟤한테 저걸 맡겨?
그냥 지금 달라고 해지. 그렇잖아. 이걸 N빵에서 줄 거면 내가 얘한테 맡길 이유가 없어. 야, 내가 너한테 줬으니까 넌 계속 그걸 불려서 그걸 N빵에서 줘라고 해야지, 나한테. 그럴 거면 내가 갖고 가지. 딴 데도 투자하지. 선생님 이해했죠? 이만큼 갖고 있고 얘는 이걸 불릴 거야. 그럼 얘가 만약에 이걸 계속 불렸으면 얼마가 되는 거야? 그치? N년간이니까 이 금액을 불렸겠지, 이렇게. 이해했어? 선생님 얘기? 근데 자, 이거를 내가 받았다고 생각하자고, 지금. 다시. 내가 이걸 다시 얘가 받아왔다고, A를. 이게 연금의 현가야. 너 지금 얼마 있어? 라고 물어보면 이 A가 지금 우리의 물음표가 되는 거야, 이제부터. 너 지금 얼마 있어? 연금의 현재 가격. 내가 이거 갖고 왔어. 그럼 난 얘를 은행에 넣어놨다고 치자고. 그럼 내가 나중에 가져갈 수 있는 돈이 이거겠지. 이해했니? 근데 얘가 나한테 얼마씩 주기로 했지? N년간 A1씩 주기로 했지. 그럼 얘는 뭐야? 얘는 또 적금이 되는 거야. 얘는 예금이 되는 거고. 얘가 나한테 A1씩 주기로 했으니까 뭐? 기말불로 계산합니다. 이렇게 같아. 여기선 주인공이 누구야? 얘겠지. 너 지금 얼마 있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 내가 N년간 매월 얼마씩 받기로 했어. 오케이? 그게 이 금액이야. 다 합치면. 그게 이 금액일 거야. 1년간 내가 받는 돈. 다 합치면. 그치? 근데 내가 지금 돈이 급해. 확 땡겨 써야 돼. 어디 투자할 데가 생겼어. 응? 지금 너 나한테 얼마 줄 수 있어? 물어보면 이게 얼마냐는 거야. 여기서 얘를 나눠서 그렇지. 지금 네가 나한테 줄 수 있는 돈은 이거다라는 거지. 비슷한 얘기죠. 입장 차이인 거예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게 거기 나와 있는 2번에 2번이에요. A1을 N년 동안 받을 연금을 일시불로 받을 때 일시불로 받은 금액에 N년 동안 예금할 때 원리합계, A1을 N년 동안 적립할 때의 원리합계. 적금이냐 예금이냐 두 금액이 같아야 된다. 똔똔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푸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거기 있는 문제들을 풀어보시면 됩니다. 이게 원리합계. 풀어보시면 안 되면 선생님 풀어줄게요. 됐죠? 중요한 건 뭘까? 왜 이렇게 계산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왜냐면 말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기했다. 이 얘기를 원리합계가 아닌 다른 문제에다가 적용해서 푸는 것도 많아요. 특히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있어. 무슨 미생물인데 얘가 뭐 하나 넣으면 하나 두 개로 분해해. 이렇게. 그러다가 하나는 그냥 하나 가고 얘는 또 두 개로 분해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 있지. 그러면 하나에다 두 개 더하고 그 다음에 그 하나가 또 하나가 되고 두 개가 되고 이렇게 퍼져가는 게 있어요. 그럼 전체가 몇 개가 돼? 라고 하는 것도 이 방법으로 쓰는 거예요. 똑같이. 그러니까 이거 갖다가 다른 문제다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잠깐 쉬었다가 시그마 합시다.